설치 과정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영상에 따라 기계의 작은 나사 6개를 모두 제거합니다. 검은색 덮개를 영상처럼 위치에 맞추고 방금 제거한 나사 총 2개로 고정합니다. 덮개 설치가 완료되면 보조 손잡이를 설치합니다. 해당 위치에 맞추고 남은 4개 나사로 고정합니다. 가이드판 고정 덮개의 고정 노트를 제거하고 체인 조립 시 방향에 유의해야 합니다. 체인을 거꾸로 장착하며 걸리거나 자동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해야 합니다. 체인을 본체에 맞추어 설치합니다. 가이드판 고정 덮개를 덮고 해당 위치에 맞춘 후 고정 노트를 단단히 조여줍니다. 꼭 단단히 고정해야 자고정 위험을 발생하지 않습니다. 체인의 긴장도를 조절하려면 안쪽으로 누른 후 왼쪽으로 돌립니다. 마지막으로 배터리를 장착하며 사용 가능합니다.